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도 1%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지 아니면 뭐 상승이 끝나는지 뭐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오늘은 시장 관련된 이슈가 있습니다. 시장 내용이 좀 안 좋아요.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대 약세 중에 있고요. 코스닥도 한 1.2% 정도 약세 구간에 있는데, 이 움직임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움직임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와 에코프로 BM에, 그쵸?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볼 때는 에코프로 BM을 꼭 봐야 된다 그랬죠. 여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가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시장 관련된 움직임을 한번 체크를 해야 되는데, 미증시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미증시가 약세를 보인 이유는 애플에 대한 약간 좀 경고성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해외발 이슈인데 이런 부분이 한국 시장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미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내용을 알았으면 좋겠는 게, 주식시장은 무조건 선반영합니다. 지금 무언가 나오는 이슈가 시장에 영향을 줄 것 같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나오는 이슈가 앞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쵸, 시장이 강세를 보인 겁니다. 그러면 자, 12월 달에 이렇게 미증시, 그쵸, 나스닥 지수가 강세를 보인 이유는 뭘까요? 한 가지 내용 때문에 그렇죠. 그쵸? 금리를 낮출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작용을 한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채권금리가 굉장히 큰 폭으로 약세를 보인 상황이 됐고요. 그건 앞으로 금리를 낮추는 데 있어서 시장이 먼저 반영한 겁니다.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성장주들이 부각을 받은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성장주들이 전에는 부각을 받지 않았나요? 그렇죠? 시장은 항상 성장주들이 부각을 받습니다. 즉, 시장의 주도주는 오늘같이 뭐 일시적인 뭐 하루 이틀 요 정도의 움직임을 빼놓고는요, 항상 성장주들이 부각을 받고 성장주들이 시장을 이끌어갑니다. 그 대표적인 게 미증시인 거예요. 미증시 애플만 보더라도요, 오늘 경고가 나오기는 했지만 애플의 시가총액은 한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을 다 합치더라도 애플 시총에 거의 한 60%, 70% 그 정도밖에 못 미칩니다. 즉 애플 하나가 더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애플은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갈까요? 성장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뭐 주주환원이나 뭐 여러 가지 올라갈 만한 이슈들이 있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성장이라는 베이스를 깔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성장이라는 베이스, 즉 앞에 좋아질 부분을 지금 가격에 반영하는, 즉 선반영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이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훼손될 부분이 아니다. 그리고 앞으로 3월에서 한 4월 정도에 금리를 낮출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시장이 먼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그쵸? 지금은 금리를 3월 달에 인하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적어질 수도 있겠는데, 이런 부분이 작용되면서 뭐가 된 겁니까? 시장이 먼저 반영됐었던 부분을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것 말고는 특이사항이 없다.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지금, 그쵸? 지금 평가치는 에코프로 BM 기준에서 정확히 50% 수준에서 맞춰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상황이 나와야 될까요? 에코프로 BM의 조정이 다 끝나야 돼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에코프로 BM은 26만 원까지 최저치로 잡으면 된다. 왜 그러냐면요. 기본적으로 성장주, 그리고 성장주가 신고가를 들어갔을 때 우리는 정확하게 공략을 해 나가야 되는데, 성장주들이 신고가를 가는 그 기준 자체가 앞으로 반영되는, 그쵸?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반영되는 그 첫 번째 시작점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전에 사전에 맞춰 넣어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정배열 구간입니다. 그쵸? 이때는 62평을 지지받을 것이다. 또는 올라가서 62평 저항받을 것이다. 장기 이평 저항받을 것이다. 이런 의미를요, 실적하고 연계해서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어떤 식으로 연계를 시키느냐. 58만 원까지 갔을 때는 뭐가 발생했었죠? 에코프로 BM 기준입니다. 58만 원까지 갔을 때는 시가총액 기준에서 한 50조 가까이 됐었고요. 이때 당시에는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주가가 먼저 반영한 겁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과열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주가가 쭉 빠져서 몇 프로까지 빠졌죠? 한 60에서 70% 정도 빠진 겁니다. 그러면 과열 구간은 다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주가가 싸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실적 대비해서는 여전히 비쌉니다. 지금 주가하고 뭐 저가 따지면 차이가 좀 나죠. 한 10만 원 차이 나니까 한 30% 정도 차이가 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58만에서는 27만 원이나 18만 원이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왜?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측면에서는 둘 다 비싼 가격인 건 매한가지니까. 그래서 항상 비싸게 사야 된다는 걸 이해를 해야 되고, 그리고 비싼 주식이 더 간다. 그리고 조정을 다 끝내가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에코프로 BM 기준에서 50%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에코프로 BM이 조정을 끝날 그 구간에 와 있다 그랬죠. 이 구간에서 우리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정확하게 체크를 했을 때 우리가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대적으로 에코프로 BM보다는 이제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에코프로 BM은 좋아지는 모습, 즉 양극재 생산 규모가 앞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당연히 그냥 실적은 우상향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 우상향하는 실적 자체가 언제부터 반영이 될 건지, 그쵸? 주가 반영이 이 부분에 대한 문제만 남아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나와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그 문제는 굳이 뭐 그때 가서 얘기하면 되는 거지 지금 다룰 필요가 없다. 그래서 위쪽을 보는 게 아니라 아래쪽을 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아래쪽을 봤을 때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지금 20만 원 정도의 평가치, 시가총액 기준에서 한 14조 정도, 그쵸? 에코프로 BM 지금 시가총액이 26조에서 7조 정도니까 거의 한 50%를 조금 넘는 수준. 자, 그런데 여기서 에코프로 BM이 조정폭이 상당히 컸기 때문에, 그쵸? 여기서 튀기 시작하면 상당히 빠른 속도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장이 빠졌을 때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도 없기 때문에 이 가격, 그 시장에 대한 가격대 그리고 종목이 조정받고 있었던 그 기간을 고려하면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지금 가격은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이다. 하지만 우리가 심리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에선 심리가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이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기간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 즉 가격과 기간을 함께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가격과 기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연초 이벤트, 그쵸? 연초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고 갈 텐데, 24년이 밝았습니다. 오늘 일단 두 번째 날인데 옆에 보고 계시는 화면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입니다. 지금 현재 500분 정도 함께하고 있고요. 그리고 1000분까지 입장 인원을 늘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딱 1월 달 내내 계속 진행될 예정이고요. 무엇보다 특징점 두 가지, 무료로 진행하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고가 매매만 진행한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제가 왜 이렇게 집중하는지 알겠죠? 신고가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신고가 종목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만 있는 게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신고가 종목 말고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말고 다른 신고가 종목은 어떻게 매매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미증시가 상당히 많이 빠졌고 개별주의 움직임이 나올 부분이 좀 너무 명확했어요. 삼성전자 쪽으로부터 어제까지 강세폭이 좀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정을 받아야 되는 그런 구간이 있었고, 그래서 굳이, 그쵸, 굳이 오늘 같은 경우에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저께 같은 경우 모두 다 스윙으로 진행을 하고 장 시작 전에 진행한, 그쵸, 신고가 매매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월 2일, 그쵸, 1월 2일 10시 개장이었고요. 9시 47분에도 장 시작 전입니다. 10시 개장이니까. 자, 이때 당시에 YIK, 그쵸, 1월 2일 YIK 정확히 9시 47분 이렇게 진행된 내용이 있고, YIK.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0.7% 시장이 급락하는 상황에서도 0.7% 강세를 보이고 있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그쵸, 고가 17%까지 상승폭을 키우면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아직까지 보유 중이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종목들은요, 모두 신고가 종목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고요. 그리고 스윙급의 기간을 잡고 진행을 합니다. 대략 2주 정도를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기간을 절대 넘기지 않는다. 물론 수익이 크게 발생했을 때는 발생한 수익을 담보로 추가적으로 보유해서 장기 투자 구간으로 넘어가는데 이 구간도 3개월을 넘기지 않습니다. 장기 투자는 3개월 안쪽으로 끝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위로 쭉 올려보면 자, 12월 28일 레고캠바이오 지난주 목요일이죠. 자, 정확하게 8시 52분, 그렇죠? 장 시작 전에 진행된 상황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레고캠바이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레고캠바이오. 자, 오늘은 빠집니다. 자, 그런데 요날 12월 28일, 그쵸? 어느 정도입니까? 6% 상승 마감, 하루에 5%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다. 자, 근데 이 종목도 당연히 신고가죠. 여기서 정확히 이날 있죠. 이날 음봉인데 상승한 날입니다. 10% 정도 상승, 그리고 장중고가 24%까지, 그리고 시가 18%. 그쵸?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여기는 신고가 구간이 맞고요. 호재가 나온 날입니다. 얀센 있죠. 얀센 빅파마입니다. 얀센에 2.2조짜리 기술 수출 계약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이 2.2조라는 이 규모는요, 레고캠 바이오보다, 레고캠 바이오의 시가총액보다 더 높습니다. 즉 가지고 있는 기술력의 시가총액을 상회한다는 거예요. 그걸 인정한 첫 번째 그 인정받았던 그 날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그 전에 주가가 먼저 선반영 구조를 갖춰가면서 신고가 구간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정확하게 이 구간 내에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28일 요 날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매수가 이루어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왜? 재료가 여기서 나오는데 제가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 들어왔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언제 들어갔느냐? 12월 22일. 그렇죠? 12월 22일. 요 날입니다. 호재가 나오기 전날. 자, 이렇게 매수하고 바로 다음날 2조짜리 호재가 터지는 경우 자주 있는 경우가 아니에요. 근데 신고가 종목에서 이런 상황이 터진다. 그렇다는 건 우리는 항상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12월 22일, 그쵸? 12월 22일 레고캠바이오 정확하게 8시 54분에 진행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때 가격대를 보시면요. 정확히 보시면 49,700원이죠. 그쵸? 49,700원에 진행된 내용이 있고, 이 가격대에서 매수가 되었을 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보유해서 어느 정도입니까? 30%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다. 그쵸? 오늘 하락했기 때문에 오늘 매도해도 문제가 없다. 그래서 오늘 매도 예정입니다. 왜 스윙급으로 진행하고 주식시장에서 고가를 잡으려는 생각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자, 그럼 그 위에 시노펙스가 있죠. 12월 22일 시노펙스. 그쵸?
8시 53분 시장가 매수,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하래요. 그럼 뭐예요? 시가 체결시키라는 소리겠죠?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 그쵸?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볼게요. 시노펙스 한번 보면, 자, 오늘까지도 강세를 보입니다. 시장이 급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쵸? 당연히 하락한 날이 없기 때문에 쭉 보유해서 가는 겁니다. 정확히 요 날이죠. 12월 22일 날. 그쵸? 시가 5,200원, 지금 8,200원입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건 선반영 구조, 즉 시노펙스가 올해 실적이 좋아지는 것은 맞아요. 근데 시가총액 자체가 실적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면요. 자, 여기 보시면 되는데 오늘자 전일이에요. 전일. 어제자 기준에서 6,680억, 그리고 이익 기준에서 129억. 무슨 얘기일까요? 실적이 올해 좋아지긴 합니다. 그쵸? 129억인데도 불구하고 대략 2분기까지 영업한 결과가 한 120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이거를. 그쵸? 2분기까지 했을 때 22년도의 실적을 넘어섰다. 그럼 당연히 3분기, 4분기가 나오면 실적은 100% 정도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데 주가는 그거보다 더 많이 올랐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시작점이 신고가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 소통방에서 신고가 구간을 보고 매매를 한 겁니다. 주식은 항상 선반영합니다. 근데 이걸 정확하게 이날 공략을 했을까요? 자, 보세요. 올려서 보잖아요. 12월 20일 시노펙스 계속 사라 중복시켜 드립니다. 즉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쭉 여유롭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신고가 매매에서 이런 이 구간을 다 잡을 수 있다. 내가 23년도에 정말 막 고가 종목을 보면서 막 물리고 늦게 사고 이러신 분들이 있으면 24년도에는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배우시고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런 매매를 해야지만 내가 꾸준하게 내 계좌를 우상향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1월달, 그쵸? 1월달에 제가 1000분까지 늘릴 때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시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번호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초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연초 이벤트. 자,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여기서 나온 종목을 어떻게 매매에 활용해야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물론 이 부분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소통방 그리고 이 두 가지 내용을 함께 공유를 해드릴 텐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신고가 검색기, 수익 모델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돈이 아니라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돌아와서 보면요. 오늘도 상승을 합니다. 그쵸? 아까와는 다르게 한 3%대까지 강세의 폭을 키웠는데 지금 고가를 돌파해서 올라가려면 에코프로 BM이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락을 멈춰야 되는데 하락할 수 있는 폭을 다 채웠습니다. 이 구간에서 내가 단기적으로 상승한 것에 대한 이 부작용이 발생할 거예요. 그 구간에서 내가 2주 안에 수익을 전환시킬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우선이다. 즉 가격과 보유기간을 맞추는 게 주식시장에서 성공 요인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 즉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야 된다. 혹시 내가 틀렸을 때 최소한 손실을 보지 말아야 된다. 그 가격대를 잡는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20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긴 이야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요, 편집도 오래 걸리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준비를 해온 거고요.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신고가에 대해서 이해하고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12월부터 진행한, 그쵸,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늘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큰 수익 중에 있다가 오늘은 조정을 받고 있는데 2월 달까지 제가 강세를 보일 수 있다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신고가 주도주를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24년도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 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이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